이번 겨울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지난 십이월과 일월 외할머니가 계신 포항에서 일주일 정도 보냈습니다. 현실판 리틀포레스트, 저의 일상 vlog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제일 장 개와 산책하기. 외할머니 댁에는 진돗개 산이가 삽니다.
산이야, 산책 갈 거야.
그리고 산이의 둘도 없는 친구 동네 떠돌이개 복실이가 있습니다. 저는 매일 아침 이들과 산책을 합니다.
복실아. 지금 산이는 산책을 가자고 지금 난리입니다. 흥분 상태입니다. 오늘은 바닷가를 산책합니다. 산이와 산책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.
때로는 엄마랑 산책을 갑니다.
뭐? 호랑이하고 여, 여울이 갖다 놓으면 잘 놀겠다. 음.
제이 장 노동하기.
일하러 가는 길인데요. 일하러 갈 때 항상 복실이가 함께합니다.
하고.
그 고래 하니까 아프지? 그래서 개발되어 있는 게 엉덩이에 앉는 거.
고추 딸 때 그걸로.
어, 그거 엄마 하나 사놨는데 할머니도 여기 쓰고는 저 논 중앙에 있던데.
음.
제삼 장 먹다. 열심히 일했으니 맛있고 건강한 음식으로 영양 보충을 해줍니다. 외할머니, 엄마, 그리고 제가 모두 좋아하는 카페도 갑니다.
봤다.
제사 장 읽다. 배도 든든히 채웠으니 이제 마음의 양식을 채웁니다.
나는 기독교인이다. 일요일 아침마다 교회에 나가 기도하고, 자기 전에 기도하고, 촬영장 가기 전에 기도하고, 순간순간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올 때 기도한다. 나에게 기도란 먹고 숨쉬고 걷는 것과 다름없는 일상이다.
삶은 그냥 살아
나가는 것이다. 건강하게. 열심히 걸어나가는 것이 우리가 삶에서 해볼 수 있는 전부일지도 모른다.
하지만 언젠가부터 내 기도의 내용은
조금 바뀌었다. 요즘 나는 기도할 때 내 소원을 열거하지 않는다. 그저 신이 내게 맡긴 길을 굳건히 걸어갈 수 있도록 두 다리의 힘만 갖게 해달라고 기도한다. 좋은 작품은 좋은 삶에서 나온다.